교육에 접목시켜서 잘 연결하면은 우리 사회가 발전하는데 좋은 역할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평생교육 추진체계 면에서 2007년도 기존의 평생교육법이 전면 개정되었고 교육부 장관 소속으로 평생교육진흥위원회를 두고 총괄기구인 평생교육진흥원이 설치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군구에서 그 학습관이나 학습센터가 운영되고 있지만은 아직도 선진국에 비교하면은 우리나라의 수준은 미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좋은 예로 교육부 예산 중에서 평생교육에 할당된 예산이 상당히 미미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저희들이 역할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전에 토론에서 저희 평생교육사들이 배치되고 해야 되는 것이 법제화되어 있는데도 처벌 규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교재를 보니까 현재 60% 수준이 평생교육사가 배치되어 있다고 하는데 이 통계를 믿을 수가 없어요. 저희가 살고 있는 저 구미라든가 다른 학교 기관이라든가 이런 걸 봤을 때 평생교육사들이 배치된 것이 상당히 숫자가 미미합니다. 그래서 이 통계치는 평생교육진흥원만 100% 되어 있는 걸로 되어 있고 나머지 지자체라든가 평생교육기관 같은데 전담되어 있는 인원이 극히 미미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우리가 좀 세게 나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평생교육사 교육에 있어서 말 그대로 4차 산업에 걸맞는 어떤 요즘 시대가 요구하고 있는 IT라든가 또 AI라든가 전문 어떤 그런 인재 역량을 양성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가줘야 또 평생교육사들의 어떤 그 수요도 충당하고 또 필요로 하는 곳에 적절하게 쓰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단순히 커리큘럼만 의존해서 평생교육사를 양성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이 사회에 요구되는 어떤 그런 것들을 역할을 해줄 때 우리 자리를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희 대구 한의대를 비롯한 어떤 대학과 기업과 연계된 어떤 그런 내실 있는 교육이 요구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으로 토론 마치도록.
뭐 특별히 질문은 아니시죠? 보니까 논평하신 것 같은데 혹시 여기에 대해서 발표자가 뭐 덧붙일.
아, 뭐 지금 하신 거
처벌 규정이 없어서
그 부분은 제가 그 좀 기회가 되면 저희 원내에서 좀 논의가 있으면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예.
아까 여기 지금 마지막으로 말씀하셨던 부분이 그 평생교육 사도 그렇고 이 시대적 요구나 수요에 맞는 프로그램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평생교육계에 몸담고 있는 모든 분들이 같이 좀 고민해야 될 문제가 아닐까 하는 이 부분은 저희 국평원도 아마 이런 노력들은 계속 하고 있는데요. 여전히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 좀 노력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예, <clears throat> 뭐 지정된 토론은 그런데요. 이미 이야기 나왔으니까 우리 평생 교육이라는 게 사실은 지자체가 중심에 성공을 하려면은 도시 발달하고 같이 가야 된다. 우리 가까와시의 그 사례를 보면은 도시가 팽창하고 인구가 늘고 그다음에 행복 지수가 높고 이런 거 맞물려서 평생 교육이라는 게 정착이 돼야 되는데, 우리나라의 지금 시행되는 평생교육은 그런 차원과 다르거든요. 예를 들면 대구의 평생교육인데 대구는 인구 더 줄어들어요, 사실은. 지금 우리나라 정부나 이 하는 형태의 그 교육 형태가 원래 가지고 있던 어느 성공 사례를 가져오려면 그거를 벤치마킹하면 그런 어떤 프로그램을 따라가야 되는데 우리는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우리는 따로 놀고 있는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혹시 그런 부분하고 관련해서 우리 평생교육 하려면 도시에 발달해야 되는데, 또 하나의 초점이 맞춰야 되는 게 평생교육 하면서도 평생교육이 도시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살려야 될 것은 오히려 농촌과 어촌인데 농촌 어촌의 평생교육은 거의 없고 지금 도시 중심에서 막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이죠. 이게 이제 평생교육이 나가야 될 방향인데 그런 부분이 지금 전혀 이 진흥원에서도 고려 안 하고 있고 뭐 그런 문제가 우리가 좀 하나 반성이 있어야 되고, 또 하나는 이제 계속해서 인터넷 강의, K무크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방향은 교육의 질적인 문제고 뭐 교육이 아니에요, 사실은. 내가 한번 물어보시면 다문화 소장님 하고 계시니까 다문화를 인터넷으로 하면 효과 있을까요? 베트남 사람이 우리나라 말 해가지고 효과 있을까요? 교육은 아까 이거 발표자 그러죠. 변화시킨다 그러고요. 그런 교육이 그런 쪽으로 가야 되는데 자꾸 우리는 기계에 얹어서 오히려 지식 전달하는 쪽으로 가고 있어요. 이런 식의 평생교육은 좀 문제가 있다. 그래서 그런 문제에 대해서 혹시 우리 센터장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종합적으로 한 말씀해 주시면은 우리가 뭐 도움이 안 되겠나 싶네요.
저희 자전거 지금 교수님이 훨씬 저보다 전문가시라서 저건데, 일단 저는 제가 이 평생교육 체제 지원 사업을 제가 1년 정도 하면서 조금 그 방향성들을 바꾸고 뭐 예산 확보를 하고 이러면서 느꼈던 부분은요. 일단은 그게 지역에 있는 중소도시든 아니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뭐 그게 그 농촌이든 뭐 어촌이든 상관없이 일단 대학을 대학과 지역 간의 연계가 저는 되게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대학이 결국에는 지역에서 이 평생교육과 관련해서 어떠한 인프라를 가지고 있고 어떠한 역할을 하고자 하고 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그 합의가 이루어지고 조금 이런 부분에서 이 어떤 그 합의 기반에서 어떤 여건들이 좀 갖추어지면 제 생각에 조금 더 좀 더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예컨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평생교육 바우처를 드리는데 문제는 신안군에 있는 어느 도서지역에 있는 분은요, 바우처를 받아도 쓸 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그 500여 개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그거를 1000개, 2000개로 늘리면 어떤 문제가 나오냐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질적인 문제가 있어요, 또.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아까 두 번째로 말씀하셨던 것처럼 평생교육이 지역에서는 그 여건이나 기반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지금 여전히 좀 미약한 게 아니냐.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아무리 좋은 제도가 도입이 되더라도 결국 누릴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 같이 좀 가야 되는 문제가 아닌가.
누가 그 논문 한번 쓰시면 좋은데요. 하나씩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게 대학이 지역과 연계하라 그러는데 교육부나 정부는 대학이 지역과 연계하라, 지역과 대학이 그 기업체와 연계하면서 연계할 수 있는 고리는 하나도 안 만들어주거든요, 사실은. 하다못해 뭐 지원금을 준다든 이래야 되잖아요. 그럼 그걸 누가 해야 되는 거예요? 진흥원이 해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진흥원이 그걸 국회하고 돈을 받아와서 이 대학에 주면서 지역하고 연계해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진흥원은 아무것도 안 하고 법대로 너 해라 이렇게 하면은 제가 진흥원장이 오시면 더 세게 이야기하겠는데 <laughs> 아니 대학이 지역과 연계하고 싶죠. 하고 싶은데 그러면 연결 고리를 만들어줘야 될 거예요. 누가? 중앙정부가. 그럼 그걸 책임을 지고 있는 진흥원이 나서서 전면 나서야 되잖아. 평생교육 하면서 진흥원 나선 뒤에 빠져 있어요. 진흥원 가서 꼭 이야기하세요. 진흥원장님이.
네, 알겠습니다.
그래야 우리 평생교육사가 뭐 나오고 그럴 거 아니야. 제가 박수 받으려고 한 게 아니고 하도 우리나라 정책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진흥 계시니까 제가 말씀드린 게 아까도 이 발표문에 보시면 알겠지만 전 K무군이 뭐 인터넷 강의 이런 걸 계속 강조하는데 그건 영혼 없는 교육이에요. 제가 해본 경험이 하면은 영혼 없는 교육을 하라고 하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이거는. 그죠? 저도 K무크 들어가 보고 해봤습니다. 근데 그 중에 우리 학교는 인터넷 들어가서 그 강좌를 보면요. 쓰레기들 엄청 많습니다. 솔직히 제가 이런 말은 뭐하지만은 없어질 강좌도 엄청 많아요. 그런데 그걸 자꾸 강조하는 정부에서는 진흥원에 가서 그러지 마세요. 진흥원 앞으로. <laughs>
그 센터장님 괜히 아까 세게 나가라 그래가지고 손님으로 모셔놓고 너무 세게 나가는 거 아니십니까?
이 좌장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해야 되고 저도 공부해가 왔잖아요. 좌장 하려고 하면은 그냥 올 수는 없잖아요. 자, 근데 이분이 해결하실 분은 아닌데 그래도 그 민의를 좀 전달해 달라. 진흥원이 앞으로 그런 걸 내년에도 뭐 보이면은 아, 그분이 가셔서 했구나 이래 되는데 내년에도 진흥원이 이런 거 안 나오면은 이분은 잘못한 거예요, 그죠?
근데 이제 이분이 우리 서은주 센터장님이 워낙 바쁘신 분이래요. 뭐 때문에 바쁜지 몰라. 이 진흥원 지원도 안 해주면서 뭐 바쁜지 모르겠더니 지금 다시 또 서울 가셔야 된대요. 그러니까 가시기 전에 혹시 질문 좀, 예, 저 마이크 좀 가져가시면 됩니다. 질문 간단하게 해주세요.
예, 박사과정을 받고 있고요. 지금 현재 현장에서 다문화 여성들하고 또 우리 성인 여성 쪽으로 문해 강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현장에서 제가 이렇게 하다 보면 실제로 우리 자국 여성들한테 문해교육을 더 많이 좀 지원을 해주고 좀 신경을 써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양쪽에서 이렇게 강사 노릇을 하다 보면 오히려 다문화 여성들한테 더 특혜를 많이 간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정책상. 근데 현재 지금 저희 성인 나이 드신 분들 이렇게 문해 교육을 받는 분들을 보면 강사 수강료도 좀 주고 있고요. 또 어떤 교과서도 평생교육원에 아마 신청을 하면 무상 지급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프로그램 진행하는 그 기관에서 그걸 활용을 못해요. 그래서 할머니들한테 교과서도 사서 공부를 할 수 있게끔 지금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런 부분을 조금 진흥원에서 좀 그 프로그램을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그 기관에 조금 신경을 쓰셔가지고 그런 부분을 조금 할머니들이 특혜를 받아가지고 공부를 하는데 조금 그나마 우리 여성들한테, 우리나라 여성들한테 조금 더, 물론 다문화 여성이 우리나라 여성은 아니지만, 아니라고 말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저희들이 궁극적인 목표는 우리 할머니들이 조금 문자 해독 능력을 우리가 강화시키기 위해서 하는 그거는 교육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조금 강화해 주셨으면 좋겠다.
조금만 간단하게.
네, 그런 거 좀 신경 좀 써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바람이 신경 써 주실 거죠? 근데 신경만 써주시면 안 돼요. 뭐 답변을 좀.
제가 속해 있는 본부가 제 옆이 그 문화교육센터인데 그 센터장님하고 한번 다음 주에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정확히 말씀하시는 부분이 그러니까 저희 어르신들하고 다문화 여성들하고 비교했을 때 조금 더 많은 혜택들이 갔으면 좋겠다라는 차원이신 건지 아니면 지금 교재가 지원이 되고 있는데 그 지원, 그 교재를 실제로 지역에 있는 그 센터들에서 교육을 하실 때 그런 부분에서 어려움이 있으셔서 거기에 대한 추가적인 지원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신 건지.
아니요. 그러니까 얘기가 자꾸 길어지는데요. 평생 교육사들이 배치가 돼가지고 그분들이 신경을 쓰시면 그런 부분을 챙겨드릴 텐데, 사회복지사들이 한 40 몇 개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세세하게 그런 데까지 신경을 안 써요. 그러다 보니까는 그 시기를 놓쳐서 결국은 강사들은 수업을 하려면 돈을 할머니들한테 각출을 해가지고 사서 보는 그런 상황이 지금 일어나거든요.
이거는 센터장님 역할 맞습니다. 그거 같이 하시면 되고 또 <laughs> 예, 저 마이크 좀 질문 이번에 조금 더 간단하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 답변할 시간을 많이 줘야 되니까.
네. 프리랜서 강사로 활동하고 있고 학부 2기 졸업생 김용범입니다. 우선 아까 연수원 말씀하셨는데 제가 전국에 보면 교육부 연수원도 있고 광역 지역권마다 교육연수원이 있는데 그 법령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별도 연수원을 짓는 거는 굉장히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산이나 이런 문제에서. 근데 기 있는 교육연수원에 평생교육사를 교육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여지를 좀 마련해 주시면 연수원 활용도 할 수 있고 우리도 좋은 시설에서 보수교육 등을 받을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네.
건의사항입니다.
참 이 좋은 자리입니다. 이런 게 가져가면 진흥원이 할 일이 자꾸 생기잖아요. 가만히 앉아서 이래 또 정책을 받아들이니까 좀 또 누구 혹시 예, 저 뒤에 분 먼저 손 드시습니다.
아, 저는 일단 저기 김수원 선생님 이 내용 앞에 제가 보다 보니까 최근 들어 청년수당, 뭐 실업수당 이런 이야기 하시면서 이게 사회 전반에 걸쳐 뭐 하고자 하는 분위기 조성과 의식 고취하는 데 도움이 됐다 하는데 제가 좀 의문이 가거든요.
예, 예. 예.
동기부여 시켜서 고기 잡으러 가도록 해줘야 돼, 잡는 방법을 가르쳐야 되는데 지금 이거는 앉아서 고기 받아먹는 그런 걸 했는데 이 표현이 이게 맞습니까?
아, 그 내용을 보시면은 지금, 아니, 틀립니다.
아니, 이 부분이 좀, 예.
전혀 정반대입니다. 요즘에 청년 수당이라는 노인 복지 수당이 선거철만 되면 자꾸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 조성에 도움이 안 됐다고 생각되는데, 예.
예, 예. 그렇죠. 아니, 제 얘기를 끝까지 들어보세요. 3일 전에 신문에도 그 청년 수당을 지금 인을 몇천 명에서 그 몇만 명으로 주겠다고 지금 확장하겠다고 서울시에서 발표를 했어요. 조선일보 신문을 보면은. 그래서 여기하고 대비되는 것이 새마을운동인데, 새마을운동은 하고자 하는 사람한테 인센티브를 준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열심히 하는 사람한테 인센티브를 줘서 전 사회가 열심히 하는 쪽으로 몰고 갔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렇죠.
새마을운동 그런데 여기에 표현이
그래서
예, 죄송한데 이
맞습니까? 예,
예, 예.
부분은 따로 합시다. 지금 발표자를 이야기해야
예.
예, 예, 예.
되는데 지금 갑자기 서은우
아, 예, 발표자한테 그러면 하나만 더, 예,
예, 예.
선생님이 갑자기
예.
알겠습니다.
한숨을 놔요.
예, 발표자님께, 지금 그 지자체별로 차이가 엄청나요. 평생교육 이런 부분이 예산도 그렇고, 지금 국가평생교육진흥원 같은 경우는 제가 오랫동안 이렇게 관계를 해보니까 힘이 너무 없어요. 교육부하고 바로 상대하면 예를 들어 사회복지사는 복지부하고 바로 이렇게 그게 되는데 단체가 되는데 여기는 국가평생교육진흥원하고 거쳐서 이렇게 보면 진흥원이 힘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지금 오늘 학회 협회가 발족이 됐는데 이 힘이 있어서 계속 지자체장들한테 요구를 해야 됩니다. 선거 때 거기서부터 요구하고 전체적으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대통령 선거나 뭐 국회의원 선거 때 이때 힘을 보태야 되는데 지금 그 부분을 어떻게 하는 건지 길을 한번 이렇게
지금 질문 요지가 무엇입니까? 그거 이분 이야기 잘못하면 큰일 나요.
생각하신 게 있습니까?
<laughs>
그 국평원에 계시기 때문에
저는 국회 가자 그러시고 이분은 금명히 하면 큰일 나요. <laughs>
아니요. 그 국평원에 계시기 때문에 국평원에 거기서 자꾸 하려고 하면은 이 뭐가 안 될 건데 방법을 딱 제시를 해주셔야지.
제가 다음에 기회가 되면요, 좀 제가 정력으로 좀 트랙을 바꿔보겠습니다. <laughs> 네. 그렇게 하고 직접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이제 시간이 선생님 예, 꼭 한 번만 더. 예. 아, 저 뒤에 분 아까 저는 죄송합니다. 저기 먼저 들었는데 좀 간단하게 질문해 주세요. 학장님 5분만 더 쓰겠습니다. 죄송해요. 이렇게 관중이 호응이 좋아서.
예, 반갑습니다. 석사 과정에 있는 박미입니다. 그 학비 지원을 갖다가 아까 좀 해준다 그러셨는데 이건 웃음 말이지만 우리가 평생을 갖다가 세금을 내면서 했기 때문에 차라리 학비 지원을 받은 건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평생교육은 도시에부터 시골에서부터 된다고 이렇게 하셨는데 사실 평생교육은 아까 좌장님께 김명우 교수님 말씀대로 제 생각으로는 평생교육은 도시 시골이 없습니다. 어느 구역이든가 상관없이 이루어진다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개 더 질문사항이 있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평생교육사의 앞으로의 전망이 정말 이렇게 좀 궁금한데 당장 내년에부터라도 혹시라도 조그만 이렇게 실오라기만한 희망이라도 있는 것이 있으면은 알고 계신 게 있으면 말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센터장님 오늘 큰. <laughs>
지금 사실 제가 자세한 내용은 아는 게 없고요. 아마 해당 센터에서 아마 교육부하고 뭔가 논의가 있는 것 같긴 한데 그게 제가 평생교육사 어떤 이런 부분인지 아니면 다른 부분인지 정확히 지금 제가 알지는 못하고요. 일단 그냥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느끼는 거는 쌓인 게 많으시구나. 그런 부분들을 풀어가는 노력은 이렇게 주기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꾸준히 이루어져야 되겠다라는 부분이고 거기에서 국평원의 역할이 분명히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감사하고요. 네.
네. 아까 제가 말씀 잘 오해하신 것 같은데, 그거 다시 제가 따로 이야기 드릴게요. 이분 질문 안 드리면 집에 못 주무실 것 같아요, 보니까. 얼굴이 막 마지막으로 하세요.
평생교육 직업훈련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두고 있는데요. 최근에 교육부 정책에 보니까 이 매치업에 대한 새로운 <clears throat> 시도를 하고 있는데 현재 뭐 세계 기업, 대표적으로 SK가 그 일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그 교육 프로그램을 기업이 주관해서 그 인프라를 이용해가지고 컨텐츠를 개발하는 것까지는 이해가 돼요. 그렇다면 대구 한의대학은 그 매치업과 연계를 한다면 뭘 할 수 있을까? 사실 여러 번 고민을 좀 해봤거든요. 근데 답을 전혀 방향을 못 잡겠어요. 그건 무슨 말이냐면 우리 학교의 문제를 떠나서 이 매치업 사업과 평생교육과 대학의 어떤 이 관계성, 이게 네트워크 형성되고 실제로 어떤 일들이 체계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지 그 체계성이 안 보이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어떤 논의들이 있는지, 그러니까 시범 운영을 해서 올해 세계 성과가 있다라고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교육 프로그램으로 구축이 되었다라는, 제가 그 신문 자료는 읽었지만 사실 이해가 안 되는데 희망 하나는 뭐냐면 앞으로 이 매치업이 굉장히 많이 활성화되어야 이 지역의 평생교육의 직업훈련 부분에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대안이 되지 않을까라는 희망은 가져요. 근데 지금 무엇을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이 부분 제가 좀 진지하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제가 2016년에 K목을 맡고 2017년에 K목 본부장 하면서 실제로 이 매치업 사업 미국의 유다시티라고 하는 그걸 벤치마킹한 겁니다. 그러니까 목포하고 떨어져 있을 수도 없는 거였고, 근데 저는 진행되면서 지금 정확히 말씀하신 부분인데, 뭔가 이게 뭘 하려고 그러는 거죠, 앞으로? 뭐 하고 있지라는 부분에 대해서 사실 저 개인적으로도 사실 그 부분은 문제의식이 많거든요. 근데 그 중에 조금 저는 답을 찾을 수 있는 게, 매치업이라고 하는 사업이 이렇게 안착될 수 있는, 그러니까 이 사업이 진공 상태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사업이 터에 있는 우리나라의 어떤 사회적인 환경, 여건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아직은 이 매치업이라고 하는 사회를 이렇게 그 사업을 저거하기에는 아직은 그렇지 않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거와 관련해서 뭐냐면, 제가 아까 그 결론에서 그 데이터 얘기를 좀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는 이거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평생교육사분들이 데이터를 좀 어떻게 축적을 하고 어떻게 분석을 하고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대한 역량을 좀 저는 많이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정말 심각한, 저는 진지한 문제제기인데요. 교육부 정책 중에 상당 부분들을 한번 이렇게 슬쩍 한번 보시면은요, 과연 저 정책이나 사업이 데이터에 기반한, 증거에 기반해서 만들어진 정책일까? 이런 의문을 한번 제기해 보세요.
그리고 그런 자료가 있는지를 한번 공개 요청도 해보십시오. 실제로 그렇지 않은 사업들이 되게 많습니다. 평생교육체제 지원 사업도요, 데이터에 근거해서 하는 사업은 아닙니다. 애초에 출범할 때. 이건